안녕하세요. greenlife sense입니다. 오늘은 톱풀에 대하여 어, 그 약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꽃이 이뻐서 어, 키우고 있는데 이 지금 톱풀은 서양 톱풀입니다. yarrow라고도 하는데요. 토종 톱풀은 흰색하고 분홍색이 있죠. 저는 red yarrow가 제일 이쁘더라고요. 지금은 이것만 키우고 있습니다. 약효도 거의 같습니다. 한방에서는 톱풀의 전초와 꽃을 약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톱풀은 잎사귀가 톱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톱풀이라고 하고, 키는 사십 센티미터에서 한 일 미터 정도까지 자랍니다. 톱풀은 다년초로 새봄에 새순을 잘라서 연한 순은 나물로 먹을 수 있습니다. 톱풀의 성분은 아실린, 샤마줄렌, 디캄포, 데아세틸메트리카린 등을 함유하고 있고, 또 아코니트산, 이눌린, 시네올 등을 함유합니다. 이 밖에 초보적인 측정에서는 아미노산, 알카로이드, 쿠마린류, 플라보노이드, phenolic substances, 스테롤 등을 함유한다고 합니다. 톱풀은 생지시험에서 황색 포도상구균, 대장균, 녹농간균, 손스 이질간균, 플렉사이너 이질간균에 대해 고도의 억제작용이 있다고 보고하였고, 그 유효 성분은 락톤, 쿠마린 화합물로 추정하여 사람 복용량의 육백이십오 배를 마우스에게 복강 내 주사하였지만 죽지 않았다고 합니다. 맛은 맵고 쓰며 성질은 약간 따뜻하고 독합니다. 문헌 사천중약지에서는 심, 간, 폐에 미치는 삼경에 들어간다고 하였습니다. 톱풀의 효능: 피를 잘 순환하게 하고 풍을 제거하며 통증을 완화시키고 해독합니다. 톱풀의 효능은 강장작용, 혈액순환 촉진작용, 강한 지혈작용, 살균작용, 소염작용, 항알레르기작용, 급성외과 감염, 여러가지 출혈과 위궤양, 고혈압, 치통, 소대장염, 식욕부진, 독사물린데, 여러가지 급성 및 만성염증, 풍습으로 아픈데, 급성충수염, 급성장염, 급성유선염, 급성편도선염, 림프절염, 신부농양, 옹, 부인과 염증질환, 상기도 감염, 만성중이염, 습진, 치질, 타박상, 적치 등을 치유하는 데 적용됩니다. 주의할 점은 약초식물은 유사한 종류가 매우 많고 사용량, 혼합 비율, 개인적 체질에 따라 효과 등이 다르므로 사용 시에는 반드시 인가된 전문가 의원의 상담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톱풀에 대한 용량과 용법과 한방 전문 용어이기 때문에 이해가 빨리 안 될 수 있으므로 설명란에 추가 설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학명의 아켈리아는 일리아드의 영웅 아킬레스의 이름에서 비롯된 것인데, 아킬레스가 트로이 전쟁 때 부상한 병사들의 상처를 이 풀로 고친 데서 붙여졌다 합니다. 일 차 세계대전 때에도 들에서 이 풀을 채취하여 부상병의 치료에 이용했다는데, 잎을 두들겨 그대로 상처에 붙이기도 하고 말려서 가루로 만들어 고약을 제조해 썼으며 삶은 물로 상처를 소독하는 데도 썼다고 합니다. 또 차로 마시면 강장 효과도 뛰어나며 식욕을 정진시키고 열이 날 때나 감기에 발한작용을 하여 해열작용에도 좋습니다. 류마티스의 치료, 고혈압의 치료에도 쓰고 달인물은 치질, 신경통 치료뿐만 아니라 머리를 감으면 탈모 예방에도 좋다고 합니다. 또 생잎을 씹으면 치통을 멎게 하는데 탁월합니다. 또 건조시킨 잎은 스납이라 하는 코로 들이쉬는 약으로도 쓰이는데 담배 대용으로도 최고라고 까지 했다 합니다. 또 강장제의 차로 이용하는 외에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영양요리에도 이용하는데 샐러드에 썰어서 넣으면 싱그러운 풍미가 있습니다. 삶아서 먹기도 하고 스웨덴에서는 맥주와 양조에 예부터 이용되었던 역사도 깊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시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더 좋은 정보 알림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